난 성우를 지망했어.
근데 지망은 누구나 할 수 있어.
나도 성우 지망했음.
있는 거 없나?
나 패스파인더 개똑같이 따라할 수 있거든.
아, 해봐요. 궁금하다.
잘했어요.
안 똑같아.
일이 나는데?
왜 우?
안 아.
나! 와호!
와, 나 삼 분, 나 삼 분 칠 초 만에 풀 캠 들어왔다.
아,
난 짱이야.
풀캠 다 돌았대. 나는 정글로 풀캠 다 돌았는데 다시 하기 나오면 개빡치는데. 이 아이디 서포 챔프가 없을 텐데. 서포 나오면 뭐하지?
딴 거 사나? 나 소나 사놔야겠다 지금.
실프의 소라카.
야, 소나는 옛날 챔프인데 왜 아직 삼천백오십 원이냐 이거?
예쁘니까.
실프의 소라카. 아.
과연
이랬는데 원딜이 이춘향.
정글입니다.
아니! 아직 못 샀는데?
소나드라고 써.
그러면 내 의문의 소나장인의 소나 맛 좀 봐볼래?
어, 의소장. 이거 거짓말이지? 나 지금 소나가 세 개 보여.
아이, 눈치 없게 다섯 개 올려야지. 아, 눈치 없네, 한 명.
소나가 없음.
아,
<laughs>
아, 썼나?
이거를 대체로 보냈냐.
아, 아,
미안, 소나가 없음.
아, 나 근데 나 서포트 한 판 하고 싶은데.
차라리 파이크임.
파이크? 그래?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케이. 어, 내가 원딜 한 판 할까?
그래?
날 부정하지 마.
날 부정하지 마. 어, 방금 좀 비슷했다.
<laughs>
어, 진짜.
날 부정하지 마.
와, 똑같아.
와, 진짜 똑같다. 성공하셔도 되겠는데?
성우가 만만해요?
고민 중이에요, 진지하게. 저 옛날에 살짝 성우는 아니고,
성우가 만만하시냐고요.
<laughs>
아, 아닙니다. 난 성우를 지망했어.
근데 지망은 누구나 할 수 있어.
나도 성우 지망했음.
있는 거 없나?
나 패스파인더 개똑같이 따라할 수 있거든.
아, 해봐요. 궁금하다.
잘했어요.
안 똑같아. 안 똑같아.
뭔 소리야, 개똑같은데.
뭐래, 안 똑같아.
뭔 소리야.
원딜 에이피 해야겠는데?
그냥
아니구나.
훅 넘어가는데?
채찍대기 감블러 아니었어?
한 명?
이거 에펙 하는 사람들은 다, 뜨, 다 느꼈을걸? 그 느낌?
뭐래, 그냥 신난 감블러잖아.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만
왜, 무슨, 무슨 배 터져, 무슨 배 터졌는데.
<laughs> 아니, 이해하면 이게 그렇다니까? <laughs>
<laughs>
아, 저런.
느낌은, <laughs> 느낌은 있는데 목소리가 똑같아야지.
아니, 이해를 못하네. 에펙 덜했네.
제가 누구 따라가 드려요?
아,
제이스?
근데 방어 드시지 않았어요? 저 마저 들어가지고.
맞음.
뭐야, 걔 난리 났네.
씨발!
어, 오, 걔가, 오, 그 리타 사이좋게 일 개씩 먹어서 뭐.
잠깐만.
야, 사이라 잘한다.
에이, 신지드 올라가는 무빙이었는데 설마. 아, 그래, 그건 아니야.
오늘은 정말 빠르네.
예, 아,
그래, 신이다.
<laughs> Good, great.
얘 피일이긴 한데 한번 찔러보던가.
그럼 된 거야.
와, 아깝다.
저는 중국인 분이 저희 팀에 계셨나요?
<laughs>
아, 아깝다. 이거 아까 여기서도 그렇고 저기서도 그렇고 한 팀으로 된 것 같아.
제이스 근데 돈 개 많을 텐데 계약이 없네.
너가 반월 만원 이거 어떻게 이길라고 임마.
어.
핫뜨거?
<laughs> 저, 네, 밀게 이거.
오케이. <laughs> 밀 수 있어?
<laughs> 힘내보는 중.
<laughs>
<laughs>
힘내. 사십칠 남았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laughs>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laughs>
죽어버려. 어, 코드. <laughs>
우리 칼날이 신지드, 우리 칼날이 신지드.
뭐야?
어?
Gentlemen?
해야 돼, 저기.
오,
얘 제이스가 가서 쏠 듯?
뭐야?
리얼이네.
대포를 쏘는데?
어.
일분의 소나장.
어, 햇님.
혈티비 고마워. 눈물겨운 희생 잊지 않을게.
응응.
춘철티비야 고마워.
<laughs>
고마워.
혈티비야 고마워.
What the hell?
춘철티비야 고마워.
뭔 소리야. 아.
혈티비야 고마워.
따, 따, 따,
아 십오 분에 그걸 다 먹으면 뭐해.
음, 맛있다.
따봉춘.
별 티비야 고마워.
<laughs> 아 나 <laughs> 난 못 먹어.
혈티비야 고마워.
<laughs> 아니 많은 것 중에 아니 씨에스도 씨에스도 씨에스 씨에스래.
어이! 그건 왕자님의 목. 어이! 왕자님의 목!
야 쟤가 내 늑대 먹잖아!
어이!
<laughs>
춘철티비야 고마워.
혈티비야 고마워.
쟤가 내 늑대 먹잖아.
별 티비야 고마워. 어! 어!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포탄 맞으면서 나간다. 가보자, 계속. 계속 가!
나나나나나.
아니?
도망쳐.
원딜의 희생.
씨씨 연계.
내가 Q 끊었어.
뭐 아무것도
그게 손가락이야!
심지어 노어시네.
좋아!
아이고.
<laughs>
헬샘도.
탑 다 밀렸다.
존나 열받네.
<laughs>
나 집 갔다 올게.
여기, 여긴 집이야.
아, 맞구나.
<laughs>
죽었어, 도망쳐.
소나 poking에 사라졌어.
제이스 반 어? <laughs> 방금
와우.
맛있겠다.
바로 가라 가라.
바로 먹어. 근데 제이스 살아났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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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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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앞에 있어,
제이스 집.
집.
집 앞에 있어. 아, 아니다. 내가 내가 갈까?
빨리 와. 아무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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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바로 이 나 때려, 바로 이 나 때려. 뭐야, 막 막은 거 아니야?
안 와도 돼. 와야 돼. 와야 돼.
아, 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날
웨이브 없긴 해. 웨이브 없긴 해.
와!
믿어.
오케이, 쏘는 오케이, 죽여.
뭐야, 손에 보여주나? 죽는 걸 보여줬다.
죽었다 저거. 아, 안 죽어. 월식이야. 개야 골라.
딱 신지들 잡으면 나오는 거네.
여기 들어가.
어?
아! 안돼.
우와!
어.
안 돼.
여기 들어갔습니다.
안돼.
한 번만 봐줘.
안돼.
한 번만 봐줘.
안돼.
어? 봐주는데?
아니, 저 녀석들 안 끝내는데?
어? 봐주는, 진짜 봐주는데? 어? 진짜 보여주는데?
야! 야, 멈춰!
뭐야?
멈춰!
진짜 해주는데?
멈춰! 간다, 집으로.
사 대 오 보여주자. 사 대 오 보여주자. 우리가 어떤 놈인지 보여줘.
제이스 poking 의식해. 의식해. 무조건 피해. 아!
걱정하지 마. 다 치워줄게!
어, 이춘향 나이스.
내가 말했지. 얘 나중에 오 등분의 유미라고.
어.
오.
어, 제이스 개 아파. 하지만 침착하게 하면 우리 이겨. 저, 저, 저. 잡았어.
내가 말했지. 나 나중에 되면 오 등분의 유미라고.
좋아.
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슬로우.
야, 이 새끼야!
내가 라인 밀게.
야!
안돼, 잡아.
야! 아, 근데 이거 원코인 해준 신스에게 감사의 인사를 표해야겠는데?
<laughs>
그럼 우리도 한번 신사답게.
우리도 한번 신사답게?
<laughs> 우리도 한번 신사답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우리도 솔직히 예의 한번 지켜줘야 되지 않나.
어, 신사답게.
아, 오케이. 그러면 쌍둥이 밀고 기회를 한번 주자.
오케이, 우리 쌍, 쌍둥이만, 쌍둥이만 밀고. 오케이, 오케이, 쌍둥이만 밀고 하자.
어.
어, 아야, 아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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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집이야!
뭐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저쪽에 양아치가 하나 숨어 있었네.
아니, 이걸
뿌락치가 있었어. 어?
아.
신사들 싸움에 이게 참.
시설티비는 고통스러운 곳이었어.
쩔티비야, 고마워.
<laughs>
티비야 고마워.